당신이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이 때때로 불안이 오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인간이 불안을 느끼는 것은 정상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불안에서 벗어나게 도와줄 수 있는 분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을 통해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당신은 오늘 무엇에 대해 압박을 받고 있습니까? 어떤 점이 염려되었습니까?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모두는 많은 일을 겪었습니다. 그것이 삶의 본질입니다. 인생은 당신을 쓰러뜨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지금 희망이 없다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돌파구를 얻었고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이 삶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타락한 세상은 공평하지 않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걱정할 것이 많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일들이 많고 우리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기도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도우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당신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싸우실 것이며 평화를 주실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실망시키거나 떠나지 않으십니다. 어머니와 아버지가 당신을 떠날 수는 있어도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을 떠나지 않습니다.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당신은 묻고 있습니다. 내가 직면하고 있는 도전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습니까? 내 삶을 강타하는 폭풍 속에서 어떻게 숨을 쉬나요? 어떻게 하면 걱정을 없앨 수 있을까요? 인생이 나에게 덤벼들 때 어떻게 대처하나요? 폭풍이 최고 수준으로 불 때, 불이 최고로 타오를 때 어떻게 대처하나요? 하나님은 당신을 위한 단 하나의 대답을 가지고 계십니다. 당신이 그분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지금 제가 당신에게 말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당신의 문제는 큰 폭풍일 수 있고 맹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보다 더 큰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문제보다 더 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도전보다 더 크십니다. 그 폭풍 속에서, 그 홍수 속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폭풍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당신을 위해 길을 만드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겪고 있고 누구와도 나눌 수 없는 모든 것을 위해 길을 만드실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구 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당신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놀라운 일을 하시는 것을 보고 싶다면 그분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우리의 재능을 신뢰하지 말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부터 오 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오늘 제 요점은 모든 것이 물리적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보는 모든 것, 당신이 의식하고 있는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영, 전능하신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존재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좋든 싫든 이 세상, 우리 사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밤에 잠을 잘 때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없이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인생의 주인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알 수 있는 것보다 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밖에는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 아무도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 숨을 쉴 수도 없습니다. 당신의 심장은 하나님 없이 뛸 수 없습니다. 온 우주는 하나님 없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전능하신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이것에 대한 놀라운 점은 당신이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할 때 당신은 사람을 의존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종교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의사에게 의지하지 않습니다. 심리학자에게 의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질문에 대한 답이십니다. 당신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입니다. 당신의 폭풍 속의 피난처입니다. 형제보다 더 가까이 붙어있는 친구입니다. 당신의 폐의 숨결입니다. 만 왕의 왕 독생자 우리 주 예수만이 천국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곧 오실 왕이십니다. 어려움에 처하면 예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구원이 필요하면 그분께 필요한 것을 말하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얻은 유익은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와 요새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이 절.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하나님께서 피난처를 제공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님을 주목하십시오. 그분 자체가 피난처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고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피난처는 쉬고 회복하는 장소이지만 요새는 보호의 장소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보는 것은 하나님은 둘 다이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분은 우리의 중추와 후원자가 되실 것입니다. 이전에 말했듯이 우리의 신뢰는 우리의 일이나 달란트나 능력이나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보다 더 큰 누군가에게 있어야 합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거인을 믿었지만 다윗은 전능자의 그늘 아래 안식했습니다. 두 나라는 서로의 지지자를 아는데 호기심이 있었습니다. 장면 뒤에 있는 누군가가 그 장면 안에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뢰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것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삼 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당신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충분히 오래 살면 세상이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에 세상이 당신을 대적하는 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과 친밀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분은 우리를 덮으실 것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사 절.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다시 말해 어미새가 날개로 새끼를 덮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악한 자가 우리를 만질 수 없도록 우리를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덮어주십니다. 우리는 보호받고 있기 때문에 희생자가 될 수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